강원도 평창 육십육만 제곱미터의 농장에서 육백여 마리의 흑염소를 방목하는 아버지와 아들.
찰, 찰 어떡하란 얘기야. 차가 화물차만 계속 끌고 다녀가지고 이것 때문에 이걸 또 했어. 이거조차 이래 놓으면 또 뭘 어떡하란 얘기야.
덤프 차니까 저 뒤에 저기다가 덤프 들어놓으면 되지.
가다 어질려 놓으면은 또 일이잖아. 그 일을 누가 하냐고.
아니, 그러니까
갖다가 저 주려면 그거 갖다 줘.
뭔 자꾸 짜증을 내?
일하는 방법이 맞지 않는지 서로 삐걱대기만 하고 게다가 축사 공사는 끝나질 않는데
아, 어차피 톱밥도 뿌려주고 할 거면 원래 뒷문은 저거 철판 하나 뜯으면 되는데 뭐.
끌고 와서 뭘 어쩌자는 건데. 아니, 나 집에 갈게.
알았어, 안 끌고 안 끌고. 아, 뭘 말을 못해 해도.
과연 부자가 함께하는 축사 공사는 무사히 마무리될 수 있을까요? 강원도 평창의 흑염소 목장.
아니, 갖고 아빠 생각 어떤데요? 나는 이제 얘기 안 할게. 아빠.
아, 얘기를 해봐.
아니, 그러니까 얘기 얘기하면 싸우니까 그 저 내가 얘기.
한다 그러면 싸우는 게 아니고 네가 자꾸 그 뭔 얘기를 그러면은 해주면은 어떻다고 이해가 가면은 되는데 지금 무조건 네 일방적으로 지금 하는 거 아니야. 거기 갖다가 지금 뭘 하고 있는데 어쩌란 얘기야.
알았어, 알았어. 아, 안 할게, 안 할게. 안 할게.
한다 그러면은 그 들어가고 여보세요?
애초에 하질 말아야지. 아. 그냥 가만히 시키는 것만 하면 돼. 아, 다 스트레스 받아.
축사에 포크레인을 넣어서 공사를 빨리 진행하자는 아들 성남 씨 말에 의견이 분분한 것인데
저걸 또 바로 쳐. 저게 이쪽에 그 철판 있잖아. 그 그래가지고 철판 그 뜯어내고 가져가. 갖고
일단 아버지 두규 씨의 말대로 움직이는 성남 씨.
아, 답답, 답답하긴.
아버지의 지시대로 축사 벽을 잇고 있는 철판을 뜯어내 보기로 하는데요. 대체 어떻게 진행하겠다는 건지 알 수가 없습니다.
위에 거 위에 거 뜯어. 위에 거 빼. 저리로. 저 저 저 어떻게 들어오냐고. 차가. 빼. 내가 들어갈 테니까.
아.
하지만 두규 씨는 아들의 말대로 포크레인을 축사로 갖고 들어가 공사를 진행해볼 참인데요. 이 공사를 무사히 마칠 수 있을지 지켜봐야겠습니다.
찢어진다니까. 헤헤, 참내원. 들어와서 하면 쉬운데 와서 하면 로더도 되고 장비가 다 되거든요. 그럼 요것만 금방 해체하면 되는데.
이, 지금 이걸 다 끌어내란 얘기야, 똥을.
아니지, 아니 그냥 아 그럼 어떻게 했는데 포크레인으로 금방 하잖아.
어떻게, 어떻게 하는 얘기야? 그럼 어떻게 할 거야?
뭐 시간이 뭐 한 삼십 분 안에. 여, 여기를 요렇게 좀 끌어내야지 여기까지 와서 이렇게 돌아가지.
아까 화를 낸 것이 미안했는지 아무 말 없이 아들이 지시한 대로 작업을 진행하는 두규 씨. 그렇게 한동안 작업이 이어집니다. 눈이 내리기 전에 축사 복구 작업을 마무리해야 합니다. 그날 오후, 겨울은 농사짓는 이들에겐 농한기지만 흑염소 농장을 하는 부자에겐 쉴 새 없이 바쁜 시기입니다. 다정히 말을 나누진 않지만 지난 육 년 부자는 어느 때보다 많은 시간을 함께 보내고 있습니다.
차를 저 끼워서 돌려가지고 저 빠꾸로 대. 거기서 저 잘라가지고 실을.
아, 그래? 예.
아휴, 여기저기 일이 많아요.
예.
그러니 이것저것 신경 다 써야 되니.
일하는 요령은 사십 년 경력 아버지를 따라갈 수 없죠.
빠꿀 좀 더해요.
꺼놔두고 이거 자르고 실으면 된다고. 그 문을 따면 어떻게 해?
자, 자른 다음에 실어요? 여, 여, 여기서 한 번 더?
여기다가, 여기다 올려. 주먹을 딱. 그렇게 막 놓지 말고 맞춰놔야지. 그래서 됐어.
자를게.
응.
겨울에 하는 일 중 하나가 나무를 하는 것인데요. 벌목한 나무들을 적당한 크기로 잘라 옮깁니다. 그야말로 힘이 필요한 노동인데요. 평생 해온 일이지만 나이가 드니 두규 씨도 힘든 건 어쩔 수 없나 봅니다.
톱날이 잘 들어요?
안 들어 지금.
잘, 잘, 잘 안 들어요?
바닥 바닥 잘리면은 턱
마, 마지막에 약하게 하면 되잖아.
마, 마지막에는
아, 좀 해보고.
아버지를 대신해 자신 있게 도전하는 성남 씨. 생각만큼 쉽지가 않은 것 같은데요.
큰 거는 이거, 이게 톱이 망가질 것 같아, 이게.
알았어, 내가 자를 테니까 일단 작은 것만 딱 올려.
예. 큰 거는 안 나가.
귀농하기 전에는 아버지가 어떤 일을 하는지, 얼마나 힘든지 성남 씨는 미처 알지 못했습니다.
하나.
됐다고!
네, 안, 안 빠져도 될 것 같아.
야, 이거, 이걸 문을 안 닫고 다녀.
어디?
여보, 이게 비켜봐봐. 여기.
아, 이게, 이게 나무가 큰 게 실려가지고.
열반 밀어봐요.
응, 아.
아니, 문을 항상 안 닫고 다녀.
이게 실려갖고 그랬다고, 이게. 어어어.
나, 나, 이라고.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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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하나, 둘. 이거 아, 안에 들어가 다 밀어내려요, 그럼?
내려, 내려. 막 내려. 아주 다 이따 돌려가지고 또 이쪽으로 대면 될 거 아니야.
분명히 또 큰 나무.
산일이나 농장일이나 조금만 방심하면 사고가 날 수 있는 일이라 아버지는 잔소리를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많이 싫었네. 어, 이 정도면 싫어져.
오늘은 평소보다 일이 늦게 끝났습니다.
가야지, 이제. 아. 갈게요.
어, 조심해 가.
예.
아침 일찍 오라고.
예.
어두운 산길을 내려가는 아들이 걱정돼 다시 한마디를 더 해봅니다. 두 아들과 함께 농장일을 하다 보니 크고 작은 다툼이 끊이질 않는데요.
열심히 하는 건 아는데 일하는 것이 아버지 성에 차질 않으니 불쑥불쑥 화가 날 때도 있습니다.
그 이장님이 딱 뭐라고 얘기하면 콱 질러버리니까 애들은 대꾸 안 하잖아요. 성환이 대꾸 안 하잖아요, 이제 아예. 어? 피해버린단 말이에요. 그게 한 번, 두 번 이러다 보면 자꾸 이제 멀어지는 거야.
내가 이래 하면 따라오겠지. 난 그놈들 또 믿글랑.
그지? 응.
그래 믿고 이야기를 해보면은 또 아니니까는 음성이 높아지는 거야.
그게 또 짜증나고 이제 열받지, 이제.
응.
이제 나이가 있잖아. 한두 살 더 먹어가다 보면 이제 언제까지 할 거야, 이거. 못해요. 힘 딸려서.
응.
얘기하면 애들은 못 알아듣잖아. 성남이하고도 아버지 얘기하면 들어라. 일단은 얘기하면. 아, 그래요? 예, 아, 예, 아빠 알았어요. 하고 뒤따라서 못, 못, 못할 때라도 일단 들어라 이거야, 나는. 아, 예, 아빠 그래요? 내 생각은
잘 하라고 하는 얘긴데 마음 같지 않게 큰 소리가 먼저 나가는 일이 잦아지니 아버지 두규 씨도 마음은 편치 않습니다.
톡 내버리면 이게
다음 날 아침, 성남 씨가 염소 사료통을 살피는데요. 날이 추워 사료가 얼었습니다.
이만큼 또 먹었네. 얼어가지고.
겨울에는 물이나 사료가 얼지 않도록 잘 챙겨야 하는데요. 야생동물 때문에 산으로 올라가지 않는 염소들이 있는 요즘은 더 신경을 많이 씁니다.
네. 어제 애들이 아직도 지금 그 들개한테 놀라고 이래서 지금 예민해가지고. 그러니까 원래는 저렇게 민, 저렇게 민감하진 않아요, 애들이.
특히 출산을 앞둔 염소들이나 새끼들의 경우 유산이나 성장에 문제가 있을 수 있어 잘 지켜봐야 합니다.
뽀짝이 말려주면 잘 내려올 텐데. 예. 지금 다 나갔어요. 어. 없어, 없어.
다행히 시간이 지나면서 대부분의 염소들이 산으로 올라가고 있는데요. 혹시 무슨 일이 없는지 아침 저녁으로 살펴보는 것도 빼놓지 않습니다. 성남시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도 혹시나 무슨 일이 있을까 경계를 늦추지 않고 있습니다.
여기 와 있어.
예. 또 위에 나무 가지 먹으러 올라왔네요. 새끼들도 다 데리고 올라왔네요. 네.
아우, 싸워, 싸워.
<laughs>
평소와 다름없이 무리지어 산속을 거니는 염소를 보니 성남 씨는 이제야 한숨이 놓입니다. 흑염소들이 건강하다는 증거니까요. 흑염소는 보기 드물게 자기 치유력이 높은 동물이기도 합니다.
자기 몸에 좀 뭐, 좀 질, 병이 걸렸다거나 좀 아프면 거기에 치료할 수 있는 거를 먹으러 다녀요. 좋은 것만 골라서 이제 뜯어 먹고 다니는 거죠, 말하자면.
목초와 산야초, 잡관목 등 어떤 풀이든 잘 섭취하는 흑염소는 방목 환경에서 질병 발병률이 현저히 낮아집니다. 그날 늦은 오후, 농장에 손님들이 찾아왔습니다.
어, 반가워요. 아이고, 아이고 오랜만이네. 보고 싶었는데. 아이고, 오랜만이야. 어, 되게 오랜만이네.
갖고 올 때.
손님 맞이 준비에 성남 씨가 바빠졌습니다.
맛있어요. 어우,
추우면, 추우면 여기 더 맛있어요. 안에 들어가는 거지.
네, 그 맛에 먹는 거지.
예.
그때 저기 서울 성동구청 가서 시식 행사할 때, 예, 여기 그때, 예, 드셔, 드셔보시고 맛있으시다고 이제, 예, 예약해 주신 거예요. 예.
시식회 때 흑염소 고기를 맛본 손님 중 한 분이 친구들과 함께 농장을 찾은 것인데요.
너무 부드럽다. 진짜 부드러워요.
처음 먹는 손님도 전혀 거부감 없이 흑염소 고기를 즐깁니다.
그냥 여자들은 고기 잘 못 먹는 줄 알고 이, 이 정도면 먹겠다.
맛있다. 냄새가 안 난다, 그죠?
염소가 이제 저희가 방목이고 또 숙성을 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아무래도 좀 즐길 수 있는 게 좀 쫄깃하고, 예, 식감도 좋고요. 예, 불, 불 한번, 예, 불 한번 저쪽으로 부, 불겠습니다. 예, 예, 요 정도 해주시면.
여기저기 뛰어다닌 성과가 있는 것 같아 성남 씨는 남다른 보람을 느낍니다.
아니, 안 익었어, 안 익었어. 안 돼, 안 돼. 안 돼.
그날 저녁, 일을 끝낸 아들 성남 씨가 집으로 돌아가기 전 식당 옆에 있는 부모님 집을 찾았습니다. 성남 씨가 나고 자란 집이기도 합니다.
엄마?
밥은 먹고 다녀?
밥, 밥 먹었지. 아까도 염소탕 먹었어.
염소탕?
어, 염소탕 먹었어. 덤프 셀렉스는 산 거야?
응.
오늘 가서 끌고 온 거야?
아,
야, 키어 있잖아요.
며칠 전에 저기 엄마가 신청했지. 나중에 따라다녀.
오늘 저기 그 참 염소가 하나, 야, 뿔이 이렇게 큰 거 있지. 아침에 봤잖아.
응.
새끼에서 좀 그거보다 큰 거를 하나를 계속 따라가미 파고 그래가지고 죽나 봐.
응.
강제로 붙들어 가지고 그쪽 저 그 격리시켜 놨다고.
그거 누구야 앞에?
응?
앞에 거 사진 누구야?
하, 하윤이.
보자.
<laughs> 이제 다 컸네.
말도 엄청 잘해, 이제.
못 봐서 어떡해?
아, 얼마 전에 갔다 왔잖아, 이제. 이제, 지금 뭐, 바쁜 거 끝나고 이제 올라오지. 응.
음, 빨리 올라오라 그래. 올라와야지 뭘 뭐 얘기라도 뭐.
음. 음, 알았어. 아이고, 어린이집 벌써 다니고 올라온다 그랬어. 응.
응.
응. 그건 의논해서 할게. 나는 뭐. 갈게요. 네. 갈게요, 이모. 네, 네, 네.
뭐야, 어, 조심해 다녀.
네.
염소도 별일 없고 손님도 맞았으니 오늘 같은 날만 있으면 좋겠다 싶은 밤입니다. 다음 날 아침, 성남 씨가 일찍 농장으로 올라왔습니다.
손님들 가고 여기 나무를 좀 내려놔야 되겠네. 음.
손님이 있으니 할 일이 많습니다.
도끼가 약간 작은 도끼인데.
예, 그래가 되겠어요?
예. 하하하하. 안 그래도 체험 한번 해보세요.
그 힘을 힘을 잘못 쓰면 그래. 힘을 쓸 때 살짝 써야지.
어, 나이스 샷. 어. 아, 아니, 해보신 것 같은데.
손님의 장작 패는 솜씨가 보통이 아닌데요. 이건 역시 성남 씨가 준비하고 있는 체험 프로그램의 하나입니다. 도심에선 해볼 수 없는 재밌는 경험이죠. 손님들이 하나둘 나서 보는데요.
어, 나이스 샷.
어, 야.
많이? 많이?
어.
야, 빨리빨리 대라 저기. 이, 어?
나이스 샷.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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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리는 것만 해도 만만치 않은데 옛날 생각 어? 하다가 큰일 나겠는데. 어우, 힘들어. 옛날 생각했다가 큰일 나겠다 이거.
도끼질에 들었다.
좀 이따 솔잎 솔잎 이제 한 움큼씩 갖고 오는데 하나씩 들고 주셔도 저기 있는 염소들은 오거든요.
성남 씨는 흑염소 농장과 주변 지형을 이용해 변화하는 여행 트렌드에 맞는 체험 농장을 구상 중에 있습니다.
야, 니네 엄청 많구나.
와.
야, 까마니까 매력 있다 더. 그치? 음. 아예 새까마니까.
흑염소 먹이주기는 손님들이 좋아하는 프로그램인데요.
야, 일로 와봐. 먹어봐.
야, 이쁘게 잘생긴 애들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어머, 어머.
잘 먹네.
나 한순간에 다 뺏겼어.
맛있게 먹는다.
뜯는 힘이 엄- 어머, 뜯는 힘이 엄청나.
야. 어.
다 뺏겼어.
그러니까.
일로 내려와. 야, 내려와봐, 일로 내려와봐. 너 뒤로 뛰면 안 된다, 꽁충. 뛰어!
야, 얼룩이 이거 먹어봐. 먹어, 먹어, 먹어. 얼룩이 이거 먹어. 먹어, 얼룩.
얘가 대장인가 봐. 얘가, 얘가, 얘가.
야, 힘 엄청 세다, 얘는.
오. 눈곱 쪄주고 싶다, 야, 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근데 팔이 조금 아플라 그런다. 어머, 얘들아! 어디 세례를 주네, 쟤네 똥 세례를 주네? 어?
지금 겨울이라서 좀 그런데 봄부터는 풀이 엄청 많습니다.
예.
일대가 다 약초도 많고 목초도 많아서.
여기 뭐.
그중 눈길을 끄는 것은 단연 새끼 염소.
이렇게 안아보고 싶다.
그러니까.
어머, 새끼, 새끼가 진짜 너무
이렇게 양을 한번 안아보고 싶다.
많이 먹고 많이 크라이. 난 간다.
나도 갈래.
이렇게 흑염소와 색다른 교감을 나눈 손님들. 이 추억을 안고 또다시 흑염소를 보러 오지 않을까요? 손님들이 떠난 늦은 아침, 농장 식당이 음식 준비로 한창입니다. 잔치 준비라도 하는 건지 요리 담당인 이모 향숙 씨가 분주한데요. 소박하지만 정성이 듬뿍 담긴 한상, 무슨 일인지 궁금해집니다.
한 개 먹고 줄까요?
응, 아, 그럼 되지. 간단하게 하면 되지 뭐.
한 개, 초말이래.
뭐, 이제 촌에서 뭐. <laughs>
안녕하세요.
도시에 사는 성남 씨의 여동생입니다. 오늘을 위해 먼 길을 달려왔다는데요. 오랜만에 온 가족이 다 모였습니다.
왜 이렇게 늦게 와?
빨리 앉아.
오빠 제일 늦었어.
생신 축하합니다. 생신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형부 생신 축하합니다. 축하해요.
내가 뭐 저 추운데 준비하느라 고생했네.
아버지 두규 씨의 예순한 번째 생일입니다.
아이고 이거 뭐 진짜 생일이 날마다 있었으면 좋겠다. <laughs> 이거 농사 안 짓고 어? 농사 안 짓고 말이야 살아도 뭐 이 정도면 야 이거 뭐.
형부 오늘 형부 뒤따라 좀 다녀야 되겠네. <laughs> 좀 따라다녀야 되겠네.
저기 뭐야? 아유 거기야.
축하드려요.
그래요?
축하합니다. 네.
건강하시고 아프지 말고.
고마워요. 아.
자, 식사해요.
일하느라 바빠 생일 챙길 여유도 없었는데 아들이 오니 이런 여유도 생깁니다.
아, 미역국이 맛있다. 국물이 아주 시원하다. 예. 이게, 이게
귀농 전 가끔 볼 때는 티격태격은커녕 대화도 별로 없었던 가족. 그러나 지금 매일 보면서 시끌벅적하긴 하지만 어느 때보다 서로에 대해 많은 것을 알아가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오빠 질투한다고.
뭔 좋지. 아니, 더 쳐줄 수 있어.
엄마는 일하면 돈 더 많이 준다고.
아, 그랬다고. 아.
하긴 그랬어. 그건 그랬어.
그 네가 얘기하면 다 줬잖아. <laughs> 내가 얘기하면 없어. <laughs> 그랬다니까.
아, 그랬어.
좋은 거는 얘기 안 하고.
아, 그런 거밖에 없는데.
그렇게 가족의 시간이 깊어갑니다. 새 축사 공사는 어떻게 됐을까요?
여기도 여기 보니까 얇게 깔으면 다 깔릴 것 같아. 한 덩어리씩 툭툭 치면은 웬만큼 이 정도는 다 깔릴 것 같아요.
복구 공사는 거의 마무리된 상황. 바닥에 톱밥을 깔아 축사 내부를 정돈합니다. 이젠 비나 눈이 와도 문제가 없을 정도. 염소들에게도 쾌적한 새 집이 생겼습니다. 축사를 지으면서 했던 마음 고생도 한 번에 날아가는 듯합니다. 자, 이제 새 집에 가족들을 들일 시간. 염소들도 새 집이 아주 마음에 드는 것 같죠?
이제 난지 며칠 안 됐나 봐요.
예. 아유, 어제 나왔어.
어제?
예.
아이고.
한 입씩 먹기가 딱 좋아요. 딱. 아, 이게 칡뿌리인데, 그래갖고 요거 간식으로 칡즙을 계속 짜니까 나올 때마다 주고 있어요.
염소의 성장에 도움이 되는 다양한 자연 간식을 챙겨주는 성남 씨. 자연 속에서 뛰어놀며 건강한 환경에서 자라는 흑염소는 아버지에게 물려받은 성남 씨의 큰 보물입니다.
자, 봐. 이제 잘 먹네. 아빠 봐. 이래 하니까 너도 속이 시원하잖아. 응? 아, 진짜 속 시원해.
저도 그때 비 들어왔을 때 그래가지고 이제 축사 보면 아주 속상해가지고 그랬었어요. 응.
아빠는 옛날 생각만 한 거야. 그러니까 네가 앞으로는 니도 네 방법대로, 야, 이건 이렇게 하면은 장비로 하면은 쉬울 건데 기계로 하면 쉬울 건데 이런 생각을 해서 앞으로는 좀 잘해보자고.
그것도 이제 또 더 좀 부지런 떨어가지고 더 이제 올라와서 열심히 할게요.
봐, 그러니까 그렇게 네가 생각하고 네가 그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아빠 마음이 얼마나 좀 후련해. 잘하는 거야. 일로 야.
네.
자, 응. 봐, 염소들 봐, 난리잖아. 이 해놓으니까 얼마나 좋아. 좋으니까 염소들도 좋은 걸 알아. 염소들이 우리보다 더 잘한다고.
방법은 다르지만 흑염소를 향한 마음만은 같은 아버지와 아들. 시끌벅적하지만 건강하게 흑염소 농장을 지켜갈 겁니다.